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대림선 사조에서 나온 진짜는 다르다 스노우 크랩 킹이라는 버터 갈릭맛 제품이고요. 뭐, 오리지널 말이 있는데 버터 갈릭맛 그 구입했고 슈퍼마켓에서 삼천이백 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. 저지방이고요. 원 플러스 원 들어가 있는 뭐 seafood 스낵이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뭐야, 요리 제안은 킹크랩 파스타, 이것도 맛있겠다. 그 다음에 킹크랩 샐러드 등 뭐 해서 드실 수 있고요. 자, 뜯어서 총 네 개가 들은 거죠. 네 개가 들어가 있고, 자, 생선살 뭐 명태 연육으로 만, 저, 명태 연육이 한 사분의 삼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붉은 대게살은 한 육 점 오 퍼센트 해가지고 뭐 킹크랩 해가지고 무슨 뭐 저기 대게 같은 거 생각하지만 대부분이 생선살이라고 인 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나트륨이 삼 점 육 퍼센트, 당류 육 퍼센트, 뭐 영양성분은 뭐 지-, 뭐 저지방이라서 괜찮은 것 같고, 자, 뭐 어떻게 먹으라는 거 알아서 먹는 거니까 뭐 붉은 대게살, 명태 연육, 게, 기스 등이 들어가 있는데 그냥 먹어보고요. 뭐 간단하게 그냥 뭐 저기 마요네즈에서 샐러드 한번 해서 먹어볼까? 자, 뭐 골고루 넣어서 먹으면 좋긴 한데, 자, 어, 대게살이 이만하면 좋겠다. <laughs> 아이, 또 요것도 두 개로 또 나뉘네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냥 심심풀이로 먹기도 딱 좋죠. 예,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, 조금 비싼 편이어서 저기 뭐 김밥 같은 거 넣긴 좀 그렇고, 그냥 뭐 반찬이나, 음, 게맛살 향, 자, 나고 있고요. 좀 부드러운 느낌으로 뜯어집니다. 자, 뜯어서, 음, 진짜 그 대게 맛이 나는 것 같아. 생선살인데. <laughs> 음, 솔직히 뭐 킹크랩이나 되게 맛있기도 하긴 한데, 또 이렇게 부드러운 거 먹어보면 또 거기가 거기가 같기도 하고, <laughs> 물론 뭐 지금 먹는 거 대부분은 이제 생선살이긴 하지만 뭐 교묘하게 잘 만든 거겠죠. 예. 자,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고요. 요거는 한번 잘라가지고 뭐 마요네즈 정도만 넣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맛살을 잘게 잘라가지고 찢어가지고요. 마요네즈만 살짝 찍어 먹고, 그러고 보니까 그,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좀 비싼 편이긴, 고급적인 적인 뭐 그런 제품이긴 하고, 저렴한 뭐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명태 연육이 아니고 그냥, 어, 그냥 뭐 연육 해가지고 그냥 골고루 잡어 같은 거 넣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대형마트에도 이렇게 싸구려 같은 경우에는 뭐 가장 저렴한 것 같은 경우에 그 이렇게 찢어가지고 계란 하나 딱 터트려가지고 그거 저기 계란 후라이식으로 해서 드시게 되면 그것도 꽤 맛있죠? 음, 이렇게 먹어도 맛있다. 마요네즈 살짝 찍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발라가지고 드시면 괜찮은데, 여기다가 그 마카로니 같은 거 좀 넣고 감자, 뭐 계란도 하나 삶아서 드시게 되면 제대로 된 샐러드 어, 드실 수 있는 것 같고, 조금 저렴한 제품들은 드셔보시면 약간 좀 뭐라 그럴까, 밀가루만 느끼는 나는 느낌? 나, 느끼기도 하는데, 음, 이것도 맛있다. 음. 하여튼 뭐 그렇게 해가지고, 음, 근데 버터 갈릭 맛은 잘 모르겠고요. 그냥 뭐 부드러운 <laughs> 맛 정도? 그래서 더 부드러운 거죠. 버터 갈릭 마늘향 뭐 그런 거 잘 모르겠고, 뭐 적당히 이렇게 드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뭐 밥 반찬이나 술안주 등으로 맛있게 어, 하시고, 샐러드도 좋고, 뭐 아까 뭐 파스타 같은 거에도 찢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 맛있게 드셔보시고 부드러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